네, 안녕하십니까. 나는 차현이다의 차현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iX40입니다. 지금 현재 유튜브에서 iX40에 대한 시승 느낌, 외관 디자인, 실내 디자인에 대해서 많은 영상으로 보실 수가 있지만, 이번에는 저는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겠습니다. 외관 디자인 같은 경우는 많이 보셨기 때문에 실내 디자인과 그 다음에 앞서 iDrive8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처음에 이 보시는 버튼들은 간단하게 시트 조작과 그 다음에 세트 메모리 시트인데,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될 경우에는 시트에 관련된 운전좌석, 동반좌석, 좌석식 냉난방 시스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마사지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메모리 시트에 있는 버튼 옆에 있는 그 좌석 관련된 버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누를 경우에 지금 운전좌석과 동반좌석, 좌석 냉난방 시스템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마사지 기능이랑 그 다음에 시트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사지 기능도, 예. 요거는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활성화를 또 하실 수가 있고요. 예. 이런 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세하게 들어가면 스티어링 핸들 열선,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풍량 조절, 그 다음에 얘는 뭐 위치에 따라서 나오는 풍량, 그리고 요 버튼을 처음 보실 텐데 이 버튼을 누르실 경우에 지금 heat comfort package라고 해가지고 여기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에 열이 나옵니다. 예, 따뜻하게. 전체적으로 되게 따뜻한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설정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핸들을 보면 이게 이쪽 왼쪽에 있는 버튼은 반자율 주행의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두 누르고 설정하시면 되시고, 오른쪽은 보이스 컨트롤과 통화 버튼, 그 다음에 음량 조절이 있지만 왼쪽에 있는 이 버튼을 처음 보셨을 겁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보시면 이 디스플레이 화면에 계기판 모양과 디자인을 바꿀 수가 있고요. 왼쪽으로 넘기면 레이아웃도 변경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마지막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디자인도 변경이 가능한데, 기본 화면과 directional view, assist view, 축소 화면 등 이런 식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계기판의 디자인 모양을 바꿀 수가 있다. 네, 이 버튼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버튼입니다.
보시면 모든 앱과 차량 앱이 있습니다. 차량 앱은 축소된 어플이라고 보시면 되고, 모든 앱은 모든 게 다 포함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이런 버튼들이 쭉 나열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처음에 보셨을 때는 되게 어렵다라고 느끼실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기존에는 버튼식으로 했는데 핸드폰이나 어플과 동일하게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딱 보실 거는 디스플레이 화면, 도어 및 창문, BMW ID, 모바일 기기, 애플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차량 앱으로 들어가면 BMW ID는 마이 BMW라는 어플을, 핸드폰 어플을 연동해서 하는 건데, 첫 번째 열린 버튼, 닫힌 버튼도 되고요. 두 번째 냉난방 시스템도 되고 리모트 앱 서비스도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구매를 하시면 마이 BMW로 꼭 연동해서 사용하시면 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모바일 기기는 말 그대로 모바일 기기와 연결하는 거고, 지능형 개인 어시스턴트 같은 경우는 이제 보이스 컨트롤처럼 눌러서 나 너무 추워 하면 얘가 자동적으로 따뜻해지게 만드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 모드 같은 경우는 퍼스널, 스포츠, efficient의 선택이 가능한데, 여기에서도 가능하지만 밑에 my mode에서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제가 여기서 가장 핵심적으로 생각하는 게 음향입니다. 진짜 음향이 현존하는 모든 차 중에 제일 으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향을 누르고 음향을 들어보면 4D의 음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트 안에서도 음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들어보시죠. 보시는 것과 같이 아주 고음질의 퀄리티 있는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고, 얘는 음향 프로필에서 스튜디오, 콘서트, on stage, 뒷좌석 이런 식으로 선택이 또 가능하고요. 이머시브에 들어가서 3D 강도랑 4D 베이스 모드 이 개별적인로 조정이 또 가능합니다. 제가 조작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파킹 버튼이 없는데 그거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시동을 걸면 드라이브로 했었을 때 스타트 버튼을 바로 누르면 파킹이 되고요. 아니면 드라이브로 다시 해놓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를 누르면 또 파킹이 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어를 강제적으로 열면 또 파킹이 되어요. 총 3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에는 ISOFIX랑 수동으로 문을 열 수 있는 레버를 말씀드릴게요. 보시면 여기 이 버튼으로 문을 열지만 이 하단으로 내려오시면 이 버튼으로 당겨서 문을 또 열 수가 있습니다. ISOFIX는 이 부분을 당기면 나옵니다. 네, 보이시죠? 당겨야 됩니다. 넣을 땐 어떻게 하냐? 이거를 넣는 게 아니고 누르면 됩니다. 충전은 오른쪽 뒤편에 있고요. 버튼을 누르면 급속 충전과 완속 충전을 할 수 있는 코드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완속 충전으로 하실 경우에는 시간은 한 8시간에서 9시간, 급속 충전으로 했을 경우에는 100%까지 충전하는데 거의 한 40분 정도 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iX40을 구매를 하시면 혜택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취득세 감면 140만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자동차세가 약 13만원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행료랑 그 다음에 공용주차장 50% 감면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혜택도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차량을 또 구매하면 BMW 코리아에서 1년 무제한 충전카드를 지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50은 좀 구매하기가 어렵지만 40은 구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연락 주셔가지고 구매를 해주시면 1년 충전카드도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50과 40에 구입을 하면서 뭐 키로수와 그 다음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여부도 있긴 하겠지만, 제가 12월 달에 마지막 iX40을 한 대를 출고를 했었는데 그분도 원래는 50으로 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구매하려고 했던 최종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키로수도 한 100km 정도밖에 차이 안 나고 그 다음에 에어 서스펜션의 그 느낌을 굳이 느끼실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가격도 거의 2,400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 정도의 메리트가 없어서 40을 구매를 하셨는데, 이제 보시는 분들도 50을 사시겠지만 40으로 사도 충분히 이 대한민국에서 운행이 편리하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